안녕하세요. 안준영 A입니다. 어, 오늘은 네이버 지에프에이에 대해서 집행했던 광고들에 대한 경험을 바탕으로 한번 알아보려고 해요. 어, 지에프에이는 성과형 디스플레이 광고로 광고구자를 위와 같이 직접 구매하는 보장형 디스플레이 광고와 달리 어, 씨피씨 입찰가 방식을 사용하고 있어서 실시간으로 변동되는 입찰가를 직접 조정할 수 있는 광고입니다. 어, 따라서 보장형 디스플레이 광고에 비해서 비교적 저렴한 광고로 집행이 가능해요. 하지만 아마 다들 집행하시면서 효율이 안 나와서 지에프에이를 포기하시는 분들이 많고, 어, 지에프에이 집행 자체를 꺼리는 분들이 좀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저는 오늘 직접 진행했던 경험을 바탕으로 어떤 점을 어려워하시는지 또 오해하시는 부분들에 대해서 풀어드리면서 지에프에이에 대한 거리감을 좀 줄여보려고 해요. 어, 기본적인 세팅 방법을 알려드리는 것도 좋지만, 어, 기본적인 지에프에이에 대한 설명은 제 마케팅 인사이드 채널에서 확인하실 수 있고, 오늘은 몇 가지 포인트, 실수하시는 부분들이나 몇 가지 포인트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한번 이야기 해보려고 합니다. 어, 먼저 진행되고 있는 지에프에이 광고를 보다 보면 내 광고만 좀 노출이 덜 되는 것 같은데, 어, 어떤 광고는 너무 많이 노출되는 것 같고, 이런 생각들을 한 번쯤 하셨을 텐데, 이건 단순히 입찰가를 높여 많은 금액을 사용하는 것과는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이 부분에서 알아두셔야 할 것이 바로 지출 한도입니다. 어, 너무 많은 금액이 소진되는 것을 좀 우려하시면서 지출 한도를 좀 보수적으로 설정하시는 경우들이 많은데, 광고를 집행하면서 저희가 느꼈던 점은 지출 한도를 딱 설정하게 되면 네이버 알고리즘의 선택을 받기가 좀 어렵다는 점이에요. 어, 기본적으로 지에프에이라는 광고가 소재를 얼마나 잘 사용하느냐의 싸움인데, 다양한 소재 중에서 높은 성과를 기록하는 소재가 나오면 이 클릭률이 높아져서 지에프에이 자체적인 알고리즘을 통해 더 많은 노출이 되게 돼요. 그런데 이때 예산의 한도를 정해놓게 되면 효율이 막 올라오는 시점에서 예산이 딱 걸려서 예산 소진으로 인해 광고가 종료되기 때문에 최대 효율을 내는 것이 불가능해집니다. 따라서 불필요한 예산이 빠지는 것이 걱정되신다면, 어, 효율에 따라 실시간으로 예산을 조정하시다가 최대 효율이 날 때 예산의 한도를 완전히 풀어서 전환으로 이어지게 하는, 그래서 광고 수익률을 높이는 것이 더 바람직합니다. 백만 원으로 삼백만 원을 얻는 것보단 천만 원으로 이천오백만 원을 벌어들이는 게 더 이득이겠죠. 네, 다음으로는 타겟팅입니다.
구매 의도의 경우, 어, 나의 판매 상품이 식료품이라고 해서 반드시 식료품만 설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또한 반대로 너무 넓은 타겟을 설정해서 불필요한 불특정 다수에게 너무 많은 노출을 가져갈 필요도 없죠. 이런 맞지 않는 타겟팅으로 GFA 효율이 낮아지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즉, 적절한 모수에 대한 타겟팅이 필요합니다. 어, 타겟팅의 경우에는 예상치 못한 경우에 사실 전환으로 이어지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너무 좁은 타겟팅을 설정할 경우 애초에 노출수가 적어져서 클릭률의 저하로 GFA 자체의 효율이 낮아지게 되고, 너무 많은 불특정 다수에게 노출되게 될 경우에는 어, 우리가 원하지 않는 사람들에게도 노출이 되기 때문에 전환으로 이어지기가 어렵습니다. 따라서 광고비는 많이 빠져나가게 되는데 관심 없는 사람들에게 너무 많이 노출돼서 전환으로 이어지지 않게 되는 거죠. 이런 경우 테스트를 거쳐 최적화된 타겟을 설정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일례를 살펴보면 음, 저는 식료품을 테스트하는 과정에서 식료품이라는 그 자체의 카테고리보다 육아라는 카테고리에서 전환이 오히려 더 잘 나왔던 경우가 있었어요. 이런 식으로 어느 부분에서 전환이 잘 나올지는 확실하게 알 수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최적화를 해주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어, 다음은 많은 분들이 놓치는 상세 페이지예요. 음, 사실 효과적인 소재로 이런 소재들을 활용해서 성공적인 광고가 진행 중이라고 해도 상세 페이지와 광고의 맥락이 일치하지 않으면 전환으로 이어지기는 많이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어, 예를 들어 우리가 판매하는 제품이 바베큐라고 치면 바베큐에 관한 이미지와 소재를 보고 유입된 고객이 상세 페이지를 딱 봤는데 즉시 상품에 대한 우리가 광고했던 상품에 대한 페이지가 아니라 다양한 상품이 나열되어 있는 메인 화면으로 연결된다던가, 광고에 쓰인 이미지와 실제 우리가 판매하는 상세 페이지의 이미지가 다르다면 내가 원하던 상품이 아닌데 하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겠죠. 어, 이렇게 되면 전환 확률이 떨어지게 됩니다. 따라서 어, 매력적인 소재 뒤에는 매력적인 상세 페이지가 따라와야 합니다. 어, 오늘은 이렇게 지에프에이에 대해 헷갈리시거나 조금 잘못 설정한 부분 때문에 효율이 잘 나오지 않는 몇 가지 포인트들에 대해 짚어봤는데, 어, 이외에도 GFA 세팅 과정에서 고민되는 부분 혹은 질문이 있으시다면, 아니면 GFA 좀 더 알고 싶은 부분이 있다 하신다면 편하게 하단 연락처로 이메일이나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저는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